키친바락 Sweet Home Service 크림카레 만들어볼까요? 이렇게 2인분씩 포장되어서 구성품은 이렇게 닭다리살, 다진 마늘, 야채들이랑 크림카레 소스. 웍판에 기름을 빙그르르 한 번만 야채를 넣고 강불에 3분, 중불에 2분 볶아주세요. 5분 정도 볶으면 야채가 요정도 볶아집니다. 그런 다음 닭다리살, 마늘 투하! 닭다리살도 야채랑 중불에 3, 4분 볶아주세요. 오호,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네요. 야채와 닭다리살이 다 볶아지면 이 정도 색이 나요. 그럼 이제 크림카레 소스를 마구마구 흔들어주시고 부어주세요. 이 소스가 크리미한 크림카레의 킥포인트! 강불 올리고 3분 바글바글 끓여주시고 중불 내리고 2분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이 정도 농도가 나왔으면 정답! 불 꺼주세요. 이제 준비한 그릇에 따뜻한 밥 한 공기 담고 부드러운 크림카레도 담으면 크림카레 완성! 그런데 카레를 보더니 엄마 소시지 없어? 같이 먹고 싶어요 라고 말하네요. 냉장고에 있는 우리의 소시지 친구 단순도 후다닥 부어서 크림카레랑 궁합 좋은 소시지 토핑도 올려줍니다. Creamy creamy creamy한 크림카레랑 부드러운 닭다리살이랑 건강한 야채가 어우러지면 밥이랑 먹어도 면이랑 먹어도 빵 찍어 먹어도 맛있는 완벽한 한 끼 식사 완료! 영상 끝! 감사합니다.